팩폭너구리입니다. 오늘도 갓생사는 꿀팁을 풀테니 반드시 영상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 야채를 드세요. 이제 패스트푸드나 설탕 든 거 좀 그만 드시고 제발 야채를 드세요. 사람들이 야채를 맛없다고 대부분 먹지를 않는데 장난이 아니라 진짜 야채를 먹어야 됩니다. 야채는 우리 몸을 올바르게 기능하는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들을 갖고 있어요. 칼로리도 낮을 뿐만 아니라 섬유질도 높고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과 미네랄을 너무 많이 갖고 있어요. 야채는 칼륨, 마그네슘, 칼슘 등을 함유하고 있으며 혈압을 유지하는 것을 돕고 근육과 신경 기능을 향상시키며 뼈와 치아를 더 단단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소화 건강에 필수적인 섬유질의 훌륭한 공급원이라고 합니다. 섬유질은 포만감을 유지시키고 체중 관리를 도우며 심장병, 당뇨병, 그리고 암의 위험까지 줄여준다고 해요. 요즘 비만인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 제발 식단에 야채를 추가하시고 조금이라도 드세요. 그리고 야채는 항산화 기능을 하는데 이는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는 불안정한 분자로 염증을 유발하고 암, 심장병, 알츠하이머 등 만성질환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를 야채가 막아준다는 거예요. 그러니 먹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나요? 햄버거, 피자, 치킨 물론 맛있는 거는 많지만 반드시 야채를 함께 섭취해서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